그럼 장군님, 정보는 뭡니까?
마카로프가 베르단스크에서 저지른 걸 끝내려 한다. 코니한테 명령해서 해질녘에 고라 댐을 공격할 거야.
댐이 터지면 도시 전체가 물에 잠길 겁니다.
수많은 사람들이 죽겠죠.
놈 계획대로면 파라와 사방세계 탓이 될 거야.
우리가 막을 겁니다.
댐을 맡아줘. 우리 병사랑 알렉스가 우르지크스탄 북부에서 코니의 흔적을 찾았어. 마카로프의 전진 기지인 것 같아. 아침에 거길 공격할 거야.
너희 병력으로 되겠어?
괜찮다. 섀도우가 공중 지원한다.
공격 중에 그레이브스가 파라를 공격할 수도 있습니다.
난 섀도우를 믿어.
그레이브즈는 내가 알아서 잘 할 테니까 걱정하지 말도록.
이번엔 실수하지 마십시오.
진심이시죠?
그래, 꼭 이겨야 돼.
가지랑 파라는 나한테, 소프랑 고스트는 댐으로.
네.
닉이 데려다 줄 거야. 난 프레데터로 지원하지.
무사히 복귀하도록.
알겠습니다.
철저히 경계해. 긴장하고 행운을 빌어.
와치원, 여기는 브라보 7. 주요 목표에 도착했다.
조심해. 코니 병력이 현 위치 근처에서 집결하고 있다.
폭파팀을 지키는군요.
폭탄을 찾을 기회이기도 하지.
그래. 폭탄을 찾아서 해체해. 사람들의 목숨이 걸려있다.
난 저수지 쪽으로 간다. 놈들 잘 잡으라고, 고스트.
너도 진입한다.
섀도우가 보급품을 공중 투하했다. 하지만 조심해. 코니가 이미 노리고 있어.
문제 없습니다.
보급은 유용하겠지만 임무를 잊으면 안 돼.
알겠습니다. 남서쪽 건물 근처에 코니다.
터빈 건물이다.
딱 봐도 저게 목표 같은데.
제로세븐, 폭파 지점으로 가서 폭탄을 해체해. 시간이 없다. 제로세븐 명중이다. 처리했군. 놈들이 기지 전체에 알릴 거다. 빨리 처리해.
깔끔하군.
와처, 코니가 건물을 지킨다. 댐 아래쪽.
놈들이 보인다. 계속 진행해, 제로세븐.
Gatehouse다. 진입한다.
통신 유지해 적 활동을 확인한다.
와처 원, 폭탄이 보인다. Gatehouse가 표적이다.
확인. 가능하면 해체해.
해체한다. 폭탄 해체. Gatehouse clear.
와처원, 여기는 브라보 7-1.
말해.
문제가 발생했습니다. 가스통이 물속에 있습니다. 멀쩡한 상태로요.
마카로프가 물에 독을 풀려는 거야.
물바다로도 모자라 물을 착살내려는 겁니다.
전부 죽을 거야.
너희 둘만이 그걸 막을 유일한 사람이다. 임무를 완수해.
휴지 끝이다, 고스트. 가자고.
적 처치.
전력실 근처를 확인한다.
통신 유지해 적 활동을 확인한다.
날려버렸다.
우리에겐 시간이 없다, 제로세븐. 계속 이동해.
폭탄은 전력실에 없다. 한 놈 더 처리.
제로세븐, 남쪽에 있는 통로에서 활동을 감지했다.
서둘러 고스트. 폭탄이 터지면 문제가 심각해진다. 확실히 처리했다. 코니가 터렛을 설치했다. 제로세븐 폭파 지점으로 움직여. 시간이 없다.
감시포탑을 해킹했다. 감시포탑을 확보했다.
적 이동수단.
통로에 폭탄이다.
알겠다. 폭탄을 해체.
통로 해체 완료. 좋았어.
제로세븐, 적의 무선 통신을 포착했다. 코니한테 4개의 폭발템이 있어.
지구에게 폭탄 넷이다.
이제 2개를 더 찾아야 돼.
Найти укрытие! Обходим противника!
Я продвигаюсь! Упустил врага!
코니가 널 쫓는다, 고스트. 조용히 해.
Вас понял.
저격수 처리. 제로세븐, 놈들에게 들켰다. 제로세븐, 코니 헬기가 접근하고 있다.
와쳐! 다리 쪽에서 적 공격!
그 다리에 폭탄이
감시포탑 해킹 완료.
놈들이 현장을 수색하고 있다. 조심해.
Открыть огонь!
Так всех порвут на куски!
지금까지 문제 없다, 제로세븐.
휴식 끝이다, 고스트. 가자고.
고스트, 놈들이 네 쪽으로 간다. 조심해. 코니 헬기가 빠르게 오고 있다.
와처, 동쪽 트럭 근처에서 적 공격이다.
댐을 무너뜨리려는 거야.
고스트, 트럭으로 가. 화물을 확인해. 제로세븐, 적의 주의를 끌었다.
와처 발견했다. 트럭에 폭탄이다.
확인했다. 폭탄을 해제하고 제거해.
폭탄 비활성, 이제 안전하다.
폭탄 재처리 하나 남았다.
와처원, 여기는 브라보 7-1. 저수지 중간에서 통을 여러 개 확보했다.
잘했다. 하나도 놓치면 안 돼.
알겠다, 와처.
제로세븐 폭파 지점으로 움직여. 시간이 없다.
와처,
알겠다. 폭탄을 해체해.
해체한다. 와처 배수로는 문제없다. 모든 폭파 지점이 해체됐다.
이쪽은 괜찮다. 저수지 확보 완료.
알겠다. 대기해. 양케이, 여기는 와처원. 보조 착륙 지점에서 즉각 소프의 철수를 요청한다. 고스트, 버티고 있어.
확인, 와처원. 접근 중이다. 서둘러, 닉. 시간이 없다. 알겠다. 1분 남았다.
Мы потеряли цель.
델타, 여기는 양키. 주 착륙 지점이 보인다.
확인. 이동한다. 대기.
라디오 타워 근처에 착륙한다. 닉, 우리 온다. 이제 됐어. 오케이, 이륙한다.
잘했다, 닉. 소프, 고스트. 너희가 도시를 구하고 마카로프에게 한 방 먹였다. 기지로 돌아와. 임무 완료다.
알겠다, 와처. 귀환하겠다.